태도 보세요.
어머,
의기양양하게 연출을 했죠.
어머, 아니 저런 거는 그냥 두면 안 되는데.
네, 그냥 진짜 저렇게 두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두고 있는 게 무비자 입국시킨 민주당과 친중 세력들이 원하는 결론인 겁니다.
대한민국 경기도 양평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에서 예닐곱 명이 소주하고 치킨을 스타벅스에서 먹었어요.
음. 제가 중국인들 되게 원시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게 무슨 뜻이냐면 원시인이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원초적인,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본인들이 판단을 해서 행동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원초적인 그냥 본능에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예. 예.
그 욕망에 따라서.
어. 어.
물욕이 가장 큰 동력이 되고.
예.
근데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거는 일단 스타벅스는 카페잖아요.
그렇죠. 커피 마시는 데잖아요.
네, 술과, 네, 술과 치킨을 팔지 않는 카페고 여기서 다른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는 거는 당연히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차 마시는데. 예. 그렇죠.
그런데 중국인들은 뭐, 아, 내가 지금 치킨 먹고 싶으니까 그냥 거기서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게 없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의 기준이라는 게 없고 당장 나의 욕망 충족했으면 그게 도덕적인 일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거, 이거 우리 저기 이거 엄튜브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셨네요.
음.
아, 이거 제이쿤님께서 명동 신세계백화점 화장실 옆에 전기 스토브 꼽아놓고 라면 끓여 먹는 것도 봤음이라고 해주네요.
어후. 신세계백화점 좀 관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음.
골든보스님께서 저기 여기 경기도 양평 여기 스타벅스를 정용진 회장이 엄청 공들였다고.
음, 아, 그래요.
그런데 중국인이 와가지고 여기서 치킨에 소주를 먹고,
아, 또 양평.
예, 경기도 양평이에요.
양평 매장 여기 큰 곳인데.
그런, 그리 지금 그러시네요, 지금.
음. 거기 가서.
와, 여기서 치킨에 소주. 이거, 이거, 그, 그냥 가만히 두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음.
이거 뭐, 멸콩을 외치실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멸중하셔야 되나?
그러니까 제가 그때도 말했잖아요. 이거는 중국인들 무비자 입국시킨 그리고 거기에 동조한 민주당 정치인들이 책임지라고.
예.
사실 이 자리에 자기들이 와가지고 이거 뭐 음식 치우고 뭐 해야 돼요. 자기들이 들여오게 했으니까 책임지든가.
아.
뭐 하는, 치킨은 또 어디서 사왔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스타벅스가 치킨 먹는 곳이 아니라는 걸 중국에도 스타벅스 있거든요.
아. 그럼요, 있죠, 중국에도.
알 텐데.
케이에프씨인 줄 알았나?
아니 근데 본인들이 알 텐데 스타벅스 중국에 베이징이나 이런 데는 있는 걸로 아는데.
아이고, 저 단둥이라, 단둥에도 있어요, 스타벅스.
음. 어, 어,
그러니까 웬만한 데 다 있어요, 전국, 중국 각지에.
네. 근데 이런 행동을
우리나라 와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죠.
중국에서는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그랬다가는 또 공안에 잡혀가겠죠.
그쵸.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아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좀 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 게 있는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어, 경복궁에 들어와서 무슨 짓을 하는지 제가 지금 보내드릴게요.
야. 네. 어떤 거요? 예. 그 대변 본 거 말고 또 있어요?
어우, 대변 본 거가 아니라요. 역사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 왜곡을 하고 있다고요?
음, 네, 두 개 보내, 바, 지금 방금 보내드렸어요.
어, 우리 또 이 김한솔 피디가 손이 빨라요.
음.
굉장히 굉장히 빠릅니다.
중국, 중국 옷을 입고 경복궁에서 왕처럼 거느리면서 이제 걸어 다니고 그걸로 영상을 찍어서 위챗이나 이런 데 다 올립니다.
예. 예.
샤오홍바오 이런 자기, 자기들이 하는데 샤오홍슈 이런 데 다 올립니다.
예? 대한민국 우리 역사가 담겨 있는 그곳에서요?
네, 소한이라고 딱 적어서 네.
소환이요? 속국으로 본다는 거잖아요.
네, 무비자 관광객들이 무슨 짓을 하시는, 하는지 이제 국민들께서 꼭 보셨으면 해서요. 지금 전송 중입니다. 근데 지금 전송 중이에요. 이게 좀 용량이 육 메가짜리인데 잠깐만요.
저, 이게 용량이 커서 지금 와,
여자도 하고 남자도 하고 이게 조선이 속국이었다.
예.
그걸 가지고 지금 한국도 속국이라는 거거든요. 지금 이 사람들이. 음.
조선이 중국의 속국이었다.
라고 하고 그 주장도 하고 여전히 아, 여전히 우리를 속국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지금 중국의 속국이다. 대한민국도.
그러니까 저 사람들의 인식 수준이라는 게 말을 그렇게 해요. 소환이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 보고 뭐 형법 만들어서 뭐라고요? 양부남 의원, 서영교 의원, 최혁진 의원 우리 보고 뭐라고요? 뭐 그런 단어 쓰지 말라고요?
예.
이 사람들은 와가지고 빵저 어쩌고 하고 소환 어쩌고 하고 그냥 활보하고 다닙니다.
어.
어?
아. 다스베이더님께서 이렇게 슈퍼챗을 또 보내주셨어요. 이나리사마님도 그렇고요. 감사합니다. 다스베이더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어, 전송됐어요.
궁금한데 국회의원은 개인정보를 동의 없이 조회가 가능한가요? 뒷조사를 아주 철저하게 조사했던데 따뜻한 음료 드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개인 동의 받아야죠. 국회의원도 그런 권리는 없습니다.
그쵸.
저거 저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음.
어우, 감사합니다.
이 중국, 네, 이게 중국 에스엔에스에 올라갔던 건데 제가 제보를 받아서 오늘 가지고 왔어요.
이나리사마님이 또 이렇게 해주셨네요. 예.
아까 전달 미리 드린다는 게.
예. 이게 또 미중 간 분쟁으로 번질 수 있는 게 차기 미 연준 의장 유력 후보에 쿠팡 사외이사가 있고 미국이 한국에 요구하는 플랫폼법 금지에 해당할 수 있어서 미중 간 온라인 사업 분쟁으로 커질 가능성 큽니다.
음. 그니까. 음.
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저, 저것도 지금 얘기 드려야 되는 게 아마존이나 이런 회사들이 못 들어오게 하려고 민주당이 법으로 막아놨어요.
예. 예. 예, 예. 예. 에이?
이재명 정부랑. 법 개정을 이제 완전히 막아놨거든요. 그건 막아놓고 알리랑 뭐 저런 타오바오 중국 기업들은 들어오게 하려고 지금 쿠팡 흔들고 있는 거고 쿠팡이 미국에 지금 주식 상장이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표적이 사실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쿠팡이 운영할 때도 쿠팡 회사의 잘못은 뭐냐면 중국인들을 이런 식으로 의식 없이 채용하면 안 되죠.
예.
그것도 데이터 관리하고 이런 거에.
그렇죠.
그, 그게 제일 큰 잘못인 것 같고 이제 물론 회사 운영하는 방향에 있어서 지금 정부가 워낙 독재 권력처럼 군림하다 보니 뭐 본인들이 뭐 이, 민주당 출신들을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위험한 접근이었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네, 무책임하고 위험한 접근일 수 있는 거죠.
그러네요.
이야.
아, 저는 제일 걱정되는 것이 쿠팡 기사님들.
예. 그렇죠.
네, 그분들만
이분들은 자영업자시기 때문에 일자리 없어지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또 그분들만 피해를 볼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걱정이 됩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쿠팡 기사님들은 진짜 이게 뭐 쿠팡 기사님들은 뭔 상관이 있겠습니까?
네.
전혀 상관없는 문제니까요.
네.
중국에서 그런데요. 중국 에스엔에스에 지금 뭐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만은 대한민국 군 그리고 경찰 코스프레하는 제복을 입고 막 사진 찍고 영상 올리고 지금 이러고 있는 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친구.
실제로 서경덕 교수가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려놨어요.
이,
사례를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심각해요. 네, 몇 달 전부터 이건 있었어요.
그래요?
네, 경찰 체험도 했다고 하고 한국에 와서도 그런 인증글이 중국 에스엔에스에 올라가고,
에? 아니 제복을 대한민국 경찰 제복을 입으면 경찰인 줄 알잖아요.
네, 그걸 자기들이 체험했다고 인증해서 중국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이나 영상들도 있었어요.
아, 이거는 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 체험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경찰 체험을 하고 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경찰 조직이랑.
아니 그거는 사칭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럼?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본인들이 만들어서 퍼지고 있고, 지금 이게 뭐 유행, 단순 유행이 아니고요.
예. 예.
저는 이거 여러분 전시 상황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시 상황에.
그렇죠.
이 사람들이 어떻게 침투할 수 있을지, 피부색도 똑같아가지고 겉으로 봤을 땐 모르고.
말만 안 하면은 몰라요.
네, 그리고 중국인 간첩들, 유학생으로 들어오는 간첩들 많거든요. 근데 그 간첩들 특징이 거의 한국인 수준으로 한국어를 구사를 합니다.
어.
조선족이 아니어도.
야. 노마드님께서 엄형은 모르는 게 왜 이렇게 많노? 예, 제가 모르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떤 영상인지 우리 백지원 대변인이 직접 찾아온 영상 준비했습니다.
음. 네.
보시죠.
소리 모르겠어요. 저는 소리 끄고 들어가지고.
한번 틀어보죠. 뭐 소리 있으면 틀어주시고요.
네.
예.
저게 명나, 이게 중국 옷이에요.
와.
중국 한푸라고 지금 중국이 우리나라 한복도 뺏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푸라는 중국 옛날 옷을 지금 입고 와가지고 우리나라 궁궐들을 활보하면서 원래 한복도 자기 나라 거고 우리나라 궁궐도 전부 다 자기들 식민지다, 이런 식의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소한이라고 하고, 네.
야. 야.
네.
아니
하나 더 그 여자 영상 좀 바로 이어서 보여주세요. 그게 더,
다른 영상이 또 어, 지금 준비가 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어, 저거네요.
보세요. 지금 경복궁 들어갔죠?
예.
태도 보세요.
어머.
의기양양하게 연출을 했죠.
어머.
음.
야. 아니 저런 거는 그냥 두면 안 되는데.
네, 그냥 진짜 저렇게 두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두고 있는 게 무비자 입국시킨 민주당과 친중 세력들이 원하는 결론인 겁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민은 백두산에서 태극기 한 번은 저기 펼쳤다가 공안에 잡혀가고 조사받고 지금 이제 입국도 안 되고 있는 상황까지 벌어졌었는데 쫓겨났잖아요.
음. 음.
입국도 안 되고 비행기 타고 갔다가 쫓겨나는 상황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궁에서 지금 저런 거를 연...
음. 네, 저, 저런 걸 못하게 해야지. 저런 걸 형법으로 금지하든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저게 왜 저런 행동을 하느냐면 아까 마이크가 나갔는지 모르겠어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예.
저게 한푸라고 중국 옷이에요. 중국 옛날 옷인데 저걸 자기들이 한푸 한푸 거리면서 우리나라 한복을 자기 거라고 합니다.
예.
지금 중국이 그런 작업을 네, 문재인 때부터 많이 했었고요.
발음도 비슷하네요. 한푸. 예.
그 동북공정 역사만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문화 뺏기 하는 거고, 왜 경복궁 우리나라의 상징적인 궁궐에 가서 저런 짓을 하느냐면 저렇게 해서 어, 우리나라가 중국의 속국이다.
예. 예.
그래서 소한 이런 식으로 하면서 홍보를 합니다. 소한 음, 내가 왔다.
야.
어, 나는 뭐 황제 옷을 입고 소환에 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중국인들이 한국 비하할 때 빵즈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한국 비하 표현으로. 근데 그게 있잖아요. 이게 <laughs> 사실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짱깨라는 표현보다 더 센 거예요.
예. 빵지요?
네, 그 욕설이에요, 그냥.
아, 그래요?
네, 그런 욕설을 씁니다. 한국에 들어와서 또 자기들끼리 중국어 할 때 보면은 못 알아들을 줄 알고 막 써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방치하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중국인들의 만행 때문에 화가 나서 사석에서 뭐 그런 단어 당연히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예.
왜 그런 표현의 자유까지 우리가 규, 규제를 해야 되죠? 그것도 형법 가지고. 국민들 입은 틀어막고 중국인들 저렇게 경복궁에 와서 우리나라 한복 빼앗으려고 하고 역사 빼앗으려 하고 지금의 대한민국조차도 본인들의 식민지 정도로 생각하고 와서 함부로 갑질하는 행태 방치하고 있는 겁니다.
아. 예.
얼마나 웃으면 저런 짓을 합니까?
어. 아.
자금성에 저 중국인들이 가서 어? 대변 테러 하겠습니까?
못하죠.
못하죠.
자금성에서 대한민국이 국민이 한복을 입고 어, 이 복장을 입고 저렇게 영상을 찍어서 막 돌렸다?
음.
그거 허가하겠어요?
우습게 아는 거고요. 그리고 백두산 이야기 나와서 말씀드리면 그 태극기 든 분이 뭐 제재받고 뭐 본인 카카오톡이랑 인스타그램이랑 전부 다 검열받은 건 아시죠?
예, 예. 예, 그랬다면서요.
내용 전부 다 검열받았는데 우리는 무비자로 다 들어오게 하고 있잖아요. 검열 하나도 안 하고.
그렇죠. 예, 예.
어 그리고 중국 갈 때 원래 이제 비자 받으려면은 우리 지문 다 찍고 들어가거든요.
어.
근데 뭐, 뭐 하는 거예요? 여행도 비자 받아야 갈 수 있는데 중국 원래 그랬는데.
아, 지금은 뭐 무비자긴 하지만.
그리고 네, 지금도 설명을 드리면 백두산 막 옛날 어르신들이 로망이 있으셔가지고 많이 갔어요.
예. 예, 맞아요.
네, 이게 올해 뭐 탄핵 정국에도 가시고 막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이거는 경험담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제가 아는 분이 겪으신 건데 그 일행들 중에 이게 패키지로 가다 보니까 그 우리 어르신들 보면 등산할 때 무슨 지도 같은 게 있는 그 손수건 같은 거 있죠.
예. 예. 어, 예, 예.
딱히 태극기도 아니고.
예, 예.
근데 그걸 그냥 목에다가 메고 가셨는데 그것 때문에 공안한테 가서 조사받으셨어요.
땀나니까. 예?
단체로 다.
참.
그런 사례가 있어요, 지금.
제가 허구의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경험담을 전달드리는 겁니다.
야, 이게
네. 그런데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뭐 중국인한테 고마워할 줄 알아야지라고 대통령이 말하질 않나. 그러니까 우습게 알고 저런 짓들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가 한복 입고 자금성 가서 걸어다닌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모노 입고 자금성 가서 걸어다닌다고 생각해보세요.
어,
그 자리에서 공안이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아, 네.
예.
이게 법이 우스우면 그 나라도 우습게 하는 겁니다. 자국민들보다 어, 저런 외국인들, 중국인들 우선으로 생각을 하는 정부니까 이런 우스운 꼴 당하고 국민들만 그 피해를 다 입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문화재청 지금 바뀌었죠. 문화재청이 지금 이름이 바뀌었는데 갑자기 생각은 안 납니다만, 아 저기 저거 관리를 해야죠.
네. 그 유, 네.
그런 거 관리하라고 국민 세금 가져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월급 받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그, 네, 그, 그, 그 청장이 유홍준 그 사람 아니에요?
관리를 왜 안 하세요?
아닌가?
어, 그 그랬었죠 이전에.
아, 이전이었나요?
예, 지금도 유홍준 씨가 하는지, 아 지금도 그런가?
아. 뭐 다시 임명됐던 거, 다시 임명됐던 걸로 봤던 것 같은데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아 예, 다시 예, 예,
그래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이런 걸 왜 방치하죠? 그리고 군복이나 경찰복이 이렇게 유출이 되는 게 지금 이 상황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방치해도 되는 상황이겠습니까?
예.
어? 지금 대만 침공하겠다고 직접적으로 위협을 가하고 있어요, 중국이.
아, 예.
일본이랑 대만이 갖고 있는 문제의식을 보십시오. 그 정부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아,
만약에 중국이 대만 침공하고 이게 확전이 되면은 우리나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리고 우리나라 내에 있는 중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위장해서 한국인들을 살해하거나 이런 상황이 또 생긴다면 어떻게 할 겁니까?
음. 네. 음.
그리고 모든 중국인들은 전쟁 시에는 중공군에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 거기 뭐 저 사회주의 공, 공산주의 국가인데요, 당연히요.
중공군의 네, 중공군의 명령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지금 당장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예. 예.
들어와 있는 중국 무비자 중국 입국한 중국인들 있잖아요.
예.
전부 다 중국 공산당 명령대로 움직입니다.
아, 뭐 당연히 그러겠죠, 진짜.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위기의식이 없어요. 왠 줄 아세요?
야.
지금의 그 기득권 위정자들은 본인들은 그런 일이 있어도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예. 아, 참.
국민들이 느끼는 만큼의 위협을 안 느끼고 사니까 그런 겁니다.
재선 의원 몸에 손을 못, 손을 못 대게 하는, 예.
어. 음, 네. 재선 의원이고 뭐고 만약에 정말 중공군이랑 전쟁 나면 제일 먼저 중공군이 겨누지 않겠습니까?
아, 참.
친중했다고 뭐 살려주겠어요?
유홍준 씨는 지금은 국립중앙박물관장이네요. 다시 임명됐는데 지난번에 문화재청장을 역임하긴 했었어요.
아, 네, 네, 네. 네. 음, 음.
어, 이나리 사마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네요. 어, 쟤들 저거 각국 문화재에 가서 다 합니다. 그러면서 해외에서 굴욕당한 거 많아요. 어, 그리고 저렇게 하고 외국인하고 인터뷰하는데 아무도 <laughs> 중국 옷이라고 안 하고 한국 한복이냐라고 해서 굴욕 영상 많아요 라고 해주셨네요.
음.
근데 이게 중국인들이 과거에 우마오당 할 때 자기들이 중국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글을 쓰고 지령을 주고받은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거짓을 말해도 인구수가 더 많기 때문에 사실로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움직입니다.
예. 어허. 예. 아, 참나.
그렇게 댓글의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중국인들에 대해서 절대 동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지 마세요. 그럴 필요가 없고요.
아.
제가 어, 저를 지지해주는 분들께도 말씀드리는데 중공군이나 북괴에 대해서 동정의 시선을 보내지 말라.
예, 예. 예. 예.
우리가 스스로 안쓰럽게 여기, 여기고 살펴야 할 대상은 우리 자신입니다.
아, 예.
지금 정치 기득권들이 국민들 지켜줍니까? 우리 자신을 제일 안쓰럽게 여기고 지키려고 해야 돼요.
어. 나 스스로가 국가가 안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우리가 마음가짐을, 네. 음. 네. 그걸 지금 생각을 해야 되고 정치인들에게도 국가 우선주의와 자국민 우선주의, 국적주의를 요구를 해야 됩니다.
예. 음. 아.
지금 저 민주당과 좌파 공산 세력들, 친중 세력들은 민족주의로 물타기 해가지고 중국인들을 조선족이라는 이유로 마치 우리가 그들과 동화돼야 된다는 듯이 우리의 사상과 이념에 젖어 들어오고 있는데 국적주의로 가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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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적주의로?
네, 국적주의로 가고 국가주의로 가야 됩니다.
네.
그게 명확한 겁니다.
음.
네.
만두가 너무 좋아님께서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어, 네팔은 에스엔에스를 막아서 젊은 세대부터 시작해서 혁명이 일어났고 우리나라는 쿠팡을 막으면 비슷한 혁명이 일어날지도 라고 해주셨습니다.
음.
이나리사마님도 응원의 슈퍼챗 보내주셨고요. 울프레마트님께서 슈퍼챗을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해요. 어, 태평양 전쟁 발발 전 하와이에 일본인 관광객들이 많았다고 하죠? 라고 해주셨네요.
네.
울프레마트님께서.
네, 관광객으로 간첩이 사실 들어올 어느 나라에 들어간다고 치면 관광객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쉽겠죠.
예. 아.
유학생이나 취업을 하려면 또 비자 발급을 받고 신원조회를 하니까요. 네.
어.
그리고 나서 또 네팔 사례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나라도 이진숙 위원장 몰아내면서 방통위를 폐지하고 방송 미디어 통신위원회라고 미디어를 넣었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네팔처럼 우리 에스엔에스도 검열당하고 통제당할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는 사실상 통제당하고 있는 게 상당히 있어요, 일부.
네, 이미 당, 네, 이미 당하고 있고요. 더 심해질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우리도.
아, 참.